어느 시골
저는 강아지 똥이랍니다. 냄새나고 더러운 저는 과연 어디에
했어요. 그리고 강아지 똥은 외톨이가 되었죠.
부럽다! 어, <laughs> 응!
아름다운 꽃을 피울 수 있었어. 고마워.
번째로 만나볼 바다 친구입니다. 자, 이 친구 누굴까요? 그렇죠, 새우죠. 자, 그러면은 쉬운데 진짜 어려워. 자, 그러면은 문제. 거북이는 오래 사는데 평균적으로 몇 살까지 살까요? 엄마 손. 자, 아빠 손. 자, 해마의 알은 엄마가 낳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다음으로 만날 친구 아주 아주 커다란 친구입니다. 자, 이 친구 누굴까요? 자, 오, 박빙인데 성어는 물고기가 맞습니다. 성어는 친구. 자, 여러분들 돌고래 친구들의 마지막으로 이렇게 바다 샌드아트도 끝나는데 재밌게 봤나요? 그럼 박수 한번.
지니 그리고 있었지 나의 마음들을 그냥 말하고 어떻게 하죠?